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오십칠에서 오십팔 문을 나가겠습니다. 몸이 다시 살 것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당신은 어떠한 위로를 받습니까? 이 세상에서 인생을 다 살고 난 후에 나의 영혼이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로 즉시 올려질 것이며 또한 나의 이 몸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부활하게 되어 내 영혼과 다시 결합을 하게 되어 그리스도의 영화로운 몸과 같이 될 것입니다. 영원히 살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당신이 누리는 위로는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살고 있는 지금에도 이미 나의 심령 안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고 있는 바와 같이 이 세상을, 인생을 다 살고 난 이후에 눈으로도 보지 못하였으며 귀로도 듣지 못하였으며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던 완전한 구원의 복을 받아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을 누릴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사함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오늘은 부활과 영생에 대해서 나가겠습니다. 사도신경에서는 육신의 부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죽으면 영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계속 산다고 하더라도 영혼이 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몸이 부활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사람은 육체와 영혼이 분리됩니다. 일시적으로 분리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인의 영혼은 낙원에 가게 되고 악인의 영혼은 음부에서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잠시 대기하는 것일 뿐 최후 심판의 시간이 옵니다. 그런데 낙원과 관련하여 천주교에서는 연옥을 주장합니다. 천주교에서 주장하는 연옥은 성도의 영혼이 육체와 분리된 후 이 세상에서 지은 죄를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연옥이라는 곳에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영혼의 정결을 위해 심판과 고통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경에 없는 내용입니다. 잘못된 주장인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런 개념도 없고 연옥이라고 하는 것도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죽으면 영혼이 바로 낙원에 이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함께 십자가에 죽는 강도에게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의 영혼은 즉시 낙원이나 음부로 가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혼이 낙원과 음부에 있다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마지막 심판을 하실 때 영혼은 본래의 몸과 결합하여 살아나게 됩니다. 이를 부활이라고 합니다. 다만 의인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음부에서 고통받던 악인들의 영혼도 몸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의인은 생명의 부활로 영원히 살게 되고 악인은 영원한 심판을 받는 부활을 얻게 됩니다. 이에 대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삼에서 십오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다가 그 속에 있는 죽은 사람들을 내놓고 사망과 지옥도 그 속에 있는 죽은 사람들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각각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망과 지옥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이 불바다가 둘째 사망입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누구나 다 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이렇게 부활의 몸은 영혼이 아니라 본래의 몸과 결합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몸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썩는 몸이 아닙니다. 다른 몸을 가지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에서 오십삼 절에서는 우리가 얻게 될 몸이 썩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는 부활의 몸이 영광의 몸의 형체를 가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의 몸은 지금과 비슷하나 성질적으로는 다른 차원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지금의 몸과 같은 성질의 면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의심하는 도마에게 못자국이 있는 손을 보여주셨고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부활하는 우리의 몸은 연속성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님의 은혜로 얻게 되고 영광스럽게 변하게 될 몸의 부활을 믿게 되면 어떤 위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이 땅에서 우리가 몸을 가지고 누리게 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로 인해 하늘의 것을 소망하면서 살게 됩니다. 또한 부활의 몸으로 영원히 살게 된다고 사도신경에서는 말하고 있는데 이 영원히 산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 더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의인도 부활하고 악인도 부활하기 때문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악인도 영원히 삽니다. 그러나 그 영원히 사는 삶이 복된 삶이 아닌 것입니다. 저주받고 고통받는 삶을 살게 되죠. 반면에 의인의 삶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움을 누리고 영광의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들을 충만히 누리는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영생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누리게 되는 모든 기쁨이 포함된 생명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장차 누리게 될 영원한 복과 생명을 얻는다는 것을 알게 되면 지금부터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다음 달 월급이 들어올 것을 믿고 일을 하게 되면 지금 힘들더라도 이미 월급 받고 누리는 것처럼 영생의 복을 받는 자들에게는 소망이 끊어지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몸의 부활과 영원한 생명은 우리에게 더욱 생생한 하나님의 복을 소망하고 누릴 수 있게 해줍니다. 지금도 부활의 소망과 영생의 소망을 통해 큰 위로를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부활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앞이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부활과 영생의 삶을 현재도 믿고 또 장래에도 누릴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